첫 등한 프리즘? 오케이. 이번 판에서 좀 만회를 해보자고. 좀 맛있는 판이다.
좀 아플 거야.
씨발 정복자 했으면 그냥 1등일 것 같은데 이 새끼 그냥 화공만 보면 눈이 돌아가 버려. 시원하잖아 근데.
친구 같은 건 방해만 돼.
흡! 40 넣으면은 20이라서 이거 되게 괜찮은데요, 그죠?
맛이 어때?
레니 형이야. 이거 초반에 어차피 애들 약한 애들 많아가지고 초반 좀 이기면서 갈게요.
맛이.
여기서 미친놈은 up을 눌러요. 왜 Y? 바로 실코 레나타 뽑아서 바로 금단에 6화공. 6화공부터는 또 다르거든요. 여기서 일단은 레나타 떴나요? 어우, 레나타 떴네요. 이거 레나타 가져오면 좋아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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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이러면 쭉 연패 타자. 제대로 맛있구만. 여기서 설마 실코 떠주나요? 아, 비슷했는데. 아, 이거 잘못하면 근데 이길 수도 있겠는데. 약한 애들이 너무 많은데요? 얘도 너무 약한데? 이 초반 스미치하고 레니 얘네들은 범죄라서. 어우, 아유, 저 봐라, 저 봐라. 아유, 아이고, 안된다, 안된다. 아이고, 안된다. 아이고, 아유, 안된다, 안된다. 그러지 마라. 다리우스야, 너 이성인데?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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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어우, 그래, 그래. 아니, 이성이 형이잖아. 오케이. 얘까지 잡을 수 있나? 나이스! 진짜 지금 피관리 예술이에요? 제발 주세요! 아, 누햄. 아, 잠깐만, 방어막. 아, 한 마리 놓쳐왔네 이번에는. 오케이, 초밥순이 맨 아래로. 야, 여기서 진짜 실코 뽑으면 진짜 그냥 간다. 아, 스킬 한 번 더 쓰면 나이스. 와, 야, 피관리 신인데? 야, 지금 시머가 375인데 피가 47이야.
두 번 더 질만해요. 아니고, 아니고. 나머지가 너무 구린데요. 500 받으면 우승하냐고요? 500 받으면 웬만해선 우승해요. 웬만해선. 자, 일단 500 보상 받으러 갑니다. 제이스보다는 그냥 실코를 가져오죠. 실코 뭐 하나로 더 있으면 좋으니까. 아까 바닥 쳐서 실코 찾았으면은 그러면 600 보상도 받을 수는 있었겠다.
집에 가고 싶지? 진보는 나의 힘.
사람은 살고 또 죽기 마련. 변화는 좋은 거다.
좀 보겠다 이거야? 영웅이 된 우리를 상상해보아.
오! 오! 잠깐만! 이거 뭐야, 도아리! 야미야, 야미! 야! 오! 오! Oh my! Oh my god! 처음 사망할 시 체력이 최대인 상태로 부활해 공격 속도를 50%, 모든 피해 흡혈을 25점 몇 초? 이거 그냥 할까? 돈을 일단 별로 안 쓰는 것 자체가 저는 되게 괜찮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이 처형인 요게 진짜 지리는 아이템이긴 해요. 그리고 또 스미치가 약자들을 막 먼저 조지잖아. 뛰댕기는 거지 그냥. 처형을 지가 그냥 다 시켜서 돈 무한으로 복사할 수 있는데? 처형, 처형. 오, 부자다! <laughs> 말 안 되네요, 말 안 돼. 매복자 하나 넣어주고 싶다.
사람은 살고 또 죽기 마련.
이건 처음 안 사실?
변화는 좋은 거다.
아,
괴물을 끄집어내라고.
일론 머스크 차렷. 일론 머스크 차렷. <laughs> 스미치 타임! 스미치 타임! Wow, man!
진실,
Wow! 나 지금 머리 너무 현기증 나요. 이거 뭐야? 스미치의 매운맛을 볼 테냐. 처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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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미치 죽였어? 근데 스미치 또 부활했어. 스미치 또 부활해. 부활해서 또 돈 뜯어. 부활해서 또 계속 돈 뜯어. <laughs>
진실은 생존자의
오, 처형. 오, 처형. 돈 내놔, 돈 내놔, 돈 내놔, 돈 내놔, 돈 내놔. 처형. 돈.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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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어이구, 죽였어? 형은 부활해서 또 처형시켜. 야, 이게 스미치랑 진짜 잘 맞는다. 와우, 매턴 몇 골드를 벌어오는 거야?
생존자의
이거 진짜 미쳤는데요?
진보는 나의 힘. 누구나 내면에는 괴물이 있지. 필토버를 위해.
제이스. 이봐, 제이스. 르블랑 이성 만났네? 어이구, 르블랑 이성 스미치 돈에 불과하다는데요, 그냥? 스미치야, 사랑해. 젠장 스미치. 난 네가 좋다. 젠장.
활성화한 곳에 주먹만 들고 온 꼴인가?
그냥 보이는 오코 다 집을까요?
엔진 가동.
보이는 오코 그냥 다 집어?
깜짝
캐틀 르블랑 빼고 다 집으면 되겠는데?
좀 죽어주셔야겠.
여기 좀 빡센데? 여기 좀 많이 센데요? 난도 박사? 야, 난도 박사 이거 어떡해? 잠깐만.
난도 박사 체력이 많으면 뭐해. 그냥 장외시켜버리는데. <laughs> 문도 박사 어디가? 왜 이렇게 일 잘해? 말자는 쓰네. 말자는 못 보겠다. 케이틀린.
진보는 나의 힘.
깜짝 놀랄 준비 돼 있겠지?
편하게 들어와. 스미치는 약자부터 패거든. 앞라인 탱커 아무 의미 없어. 뒷라인부터 패 스미치는. 거학 아이템 하나 안 써줄게. 아, 이건 너무 폭력적이라서 이거 쓰면 안 돼요. 아이템 하나는 안 써줄게. 이 썩어요. 아, 잠깐만. 나 장난감 죽는다. 안 된다.
엔진 가동.
좀 죽어주셔야겠어.
필토버를 위해.
안 돼! 아, 잠깐만. 내 분신 만났어. 안 돼! 아, 이게 안 나와? 이게 안 나온다고? 아, 떴는데! 떴어, 친구야! 죽지마, 제발! 안 돼! <laughs>
런드님 구독 감사합니다.
떴는데! <laughs> 오쿠 삼성 세비카 떴는데 왜 보질 못하니?